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9월 22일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성수를 잘 마치고 이제 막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기쁨의 눈물, 또 벅찬 감동의 눈물이 흘러내림을 느꼈습니다. 아직 내가 이 땅에서 필요한 부분이 있구나. 또 나의 감정이 메마르지 않았구나. 세상과 벗한 지 꽤 되었는데 라는 회개와 반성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역시 저는 하늘나라의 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분명하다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의 삶은 언제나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빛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기로 다시금 다짐해 봅니다. 오늘 9월 22일, 벌써 시간이 훌쩍 점심시간을 넘겼습니다. 사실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이곳저곳 여러 교회를 방문하기 위한 마음가짐만 있었지 사실 방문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또 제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또 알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아내의 권면을 듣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 제가 너무 먼 곳에서만 또 찾았구나 하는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까운 곳에 또 저와 밀접한 어떤 부분에서 연관이 있는 그러한 곳에 가는 것보다는 저를 이끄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뜻하시는 원하시는 곳이 있을 텐데 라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여튼 차를 주차해 놓고 둘러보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찾아보니 걸음걸이로 가까운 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고 제가 섬겨야 해야 할 곳이 이곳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말씀에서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서 그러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주일 성수 잘 지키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오늘 벌써 787회 7회입니다. 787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저도 오늘 하루 잘 열었습니다. 너무 마음이 홀가분하고 개운한, 또 몸도 마음도 너무 말끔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또 저에게 큰 힘의 원동력이 될지, 또 그것이 또 여러분에게 얼마만큼 전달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닥친 호우로 인해서 피해가 많습니다. 어제 충청 일부뿐만 아니라 충청 또 경남 쪽으로도 비 피해가 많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마 오늘까지 비 피해가 예상된다고 했었는데 수도권 현재 맑고 아주 깨끗한 그러한 가을을 맞이했습니다. 날씨도 좋습니다. 너무 뚜렷한 그러한 날씨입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혹시라도 또 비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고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행복할 수 있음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자작시 열정으로 핀다라는 글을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열정으로 핀다. 다손 김승호. 섬과 섬을 잇다. 다리가 아름답게 피는 시간, 해 기울고 어둠이 내리는 항구에서 바라본 다리는 또 하나의 근사한 조각상이다. 정박한 낚싯배와 어선들이 물결치는 바다에서 춤사위를 펼치는 동안 영흥대교에는 불빛이 켜지고 길게 줄을 서던 차들도 모두가 썰물처럼 빠져나갔다. 망둥이 새끼 두 마리 잡은 낚시꾼의 많이 낚으시라 덕담하고는 시인은 그저 바다만 바라보았다. 불빛이 꽃이 되어 교각 위로 오가는 배들로 피어오르는 시간 속에서 눈부신 아름다움으로 열정이 불을 지피며 피어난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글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랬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영흥대교였습니다. 그 시각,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점점 더 어두워질 때 더욱더 윤곽이 뚜렷하게 환하게 피어오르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보면서 느꼈습니다. 아, 열정은 사그라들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뜻을 갖고 거기에 힘을 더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실지 궁금합니다. 지금 예배 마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여러 가지 또 자신의 삶을 열심히 또 노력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늘 하루도 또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 계실 거고, 고양시청에서는 지금 체육관에서, 고양시 내 시청 내 체육관에서 경기도 의장배 뭐 보디빌더 대회가 오후 2시부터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뭐 그 준비를 오전부터 벌써부터 벌거벗고 팬티만 입은 남자 선수들, 예, 남자 선수니까 가능하겠죠. 남자 선수들이 그 왜 몸에다가 까맣게 이렇게 바르는 거 있습니다. 이제 막 칠을 하고 그게 무슨 크림이라고 했는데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옛날 어렸을 때 제가 보디빌더 <laughs> 그것도 또 한번 관심을 가졌던 적이 있어서 하여튼 왁스를 바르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 저런 모습 둘러보고 예배 끝나고 나서 둘러보고 사무실까지 오는데 불과 5분조차 <laughs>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너무나 감사한 그러한 오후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 건강 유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셔야 또 우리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삶 속에서 가지실 수 있는 그것을 여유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믿음 안에서 꼭 믿음의 눈을 새로 뜨시고 또 귀를 열으시기를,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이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401분이 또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고맙고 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시창작 토크 한마디 오늘 사람은 역시 신의 영역이고 사람의 생각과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야 하나님의 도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간 되시면 시편 91편 꼭 읽어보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